제 영어가 좀 달라요. <laughs> 그러니까 일반적인 한국식 영어가 가르치는 방법하고 좀 다르고요. 어머니들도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머니들이 영어를 뭐 늘상 주변에서 접하시지 않을 거라고 <laughs> 예상해보고, 예, 어머니들한테 제가 가르치는 영어는 이렇습니다 라는 것을 설명해 줘야 된다고요. 잘 설명해 볼 겁니다. 사람들 기존적인 방법을 우리가 문장을 이해해야 되잖아요. 그죠? 예, 글을 보는 데 있어서 문장 단위로 우리가 글을 읽으니까 문장 단위로서 영어 문장을 어떻게 이해시키느냐라는 건데, 어떤 사람들은 뭐 주어, 동사, 목적어로 읽는 거야, 뭐 이렇게 설명하는 사람들도 있고, 동사의 시제를 가지고 문법적으로 접근하는 사람도 있고, 저는 어떻게 얘기하느냐라고 하면, 누가 저한테 얘기를 하면 예, 언어로서 접근한다는 얘기를 해요. 참 그게 애매한 얘기예요. 그죠? 그러니까 영어라는 언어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라는 걸 구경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영어라는 언어를 제가 이해하는데 가장 중요한 얘기는, 오늘 좀 필기를 하더라도 용서하세요. <laughs> 영어는 동사가 중요한 언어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recycle 정도가 좀 어려울지도 모르지만 좀 편할 거라고 생각해요. recycle은 재활용하다는 단어니까 household waste, waste란 단어가 쓰레기예요. 그러니까 집안 쓰레기를 재활용하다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요게 문장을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단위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동사예요. 그리고 이 단어가 recycle에 연결된 단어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보세요. 제가 이제 receive를 이제 예, 어머니들하고 제가 이렇게 거리감을 맞추기 위해서 좀 쉬운 단어서 <laughs> receive. 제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해서요. 내가 받았다 그러면 어, 그렇구나, 이렇게 이해해요? 아니죠, 그죠? 뭘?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동사 자체에는 문장의 의미가 없어요. 반드시 동사하고 연결된 속에서 receive scholarship, 뭐 장학금을 받다, 오, 잘났네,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죠? 받았어. 그죠? 내 사라 선생님한테 연애 편지를 좀 야한데 허이가 글 나오면 우와, 좋겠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모든 문장의 기본적인 것은 동사에다 그 다음 것이 연결돼야만이 기본적인 문장의 가장 기본적인 단위의 의미가 나와요. 그러니까 이걸 제가 뭐라고 하냐면 우리 수업 시간에 동사의 셀이라는 말을 써요. 예, 물론 문법적인 용어는 아니죠. 셀이란 단어는 셀, 예, 세포란 뜻이라고요. 그러니까 사실 문법적인 용어는 이게 동사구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문법적인 용어가 좀 어려워요. 뭐 절과 구 이게 되게 어려워서 그러니까 아이들한테 그 개념을 심어주는 것이 가장 세포 덩어리잖아. 그러니까 세포가 어디 있죠? 우리 몸의 모든 것을 만들어서 그게 세포가 만들어서 몸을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좀 문장을 쓰더라도 용서하시고요. <laughs> 그냥 보세요. 얘가 recycling household waste잖아. 그냥 제가 진짜 세 문장만 쓸게요. <laughs> 보세요. Recycling, 좀 글씨가 날아갈 거예요. Household waste야. 그죠? 집안에 있는 쓰레기를 분리하는 것은 예, takes much effort, 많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어디다 집어넣었어요? 이게 동사의 셀이에요. 그죠? 이제 머릿속에 보세요. 이 동사의 셀이라는 것이 아이들한테 그렇게 이해하시나요? 동사의 셀이라는 것이 문장 속에서 뭐로 써요? 주어 속에 들어간다고요. 그죠? 또 다른 문장 써볼게요. 아주 쉽게요. We planned. 우리는 계획을 세웠다고요. 그 다음에 to recycle. Recycle household waste라고요. 제가 여기다 어디다 집어넣나요? 동사 뒤에다 또 붙이지 않았나요? 그쵸? 또 다른 붙여볼까요? 제가 자, 우리가 만약 we 우리가 뭐뭐 하려고 하냐고 we are to recycle. 자, household 이제 설명을 듣는데 한계점에 왔죠? 이제 그만할게요. 물론 이 문장은 우리가 집안 쓰레기를 재활용하려고 한다면, 그쵸? 우리는 특별히 따로 시간을 내야 돼. We have to. We have to spare. 우리는 extra time. 이제 그만할게요. 이 문장에서도 이 문장을 만드는데 두 개의 문장, if 문장을 해서 만약 뭐뭐라면 뭐뭐래. 이 문장 속에서도 얘가 셀이 들어갔죠. 그러니까 결국 이런 느낌을 가지면 돼요. 제가 가르친 영어가 다른 사람들, 이제 A-time, 제가 우리나라에서 고전적인 전통적인 수업들을 너무 잘 알죠. 저도 옛날에 그렇게 수업해 본 적이 있었고 그 교육을 받았었고 이렇게 해요. 이거 가르치고 이거 가르치고 이거 가르치고 이거 가르치고 이거 가르치고 이거 가르쳐요. 그러면 뭐 얘기할까요? 이거 가르치고 이거 가르칠 때 이거 잊어버리고 이거 가르치고 이거 가르칠 때 이거 잊어버리고 그 연결 안 되고, 그죠? 그 동질감이, 아, 왜요? 다 그렇게 우리가 공부했는데. 그러니까 제가 가르치는 개념이 뭐냐면 이 속에서 핵을 가르친다는 말 알아요? 영어의 핵은 이거야 라고 해서 얘가 이렇게 번창되는 거야 라고 해서 그렇게 가르쳐요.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번창되는 거야. 얘가 이렇게 번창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어떤, 그죠? 정확한 언어의 원리를 가지고 그 다음에는 확장되면 요 문장, 더 확장되면 요 문장, 더 확장되면 요 문장. 그 확장의 씨앗에 이 핵에 뭐가 있느냐? 동사를 이해하는 데 있다고요. 예, 정확하게 말하면 제가 동사의 셀을 이해하는데, 동사의 셀. 이걸 뭐냐면 동사에다가 뒤에 뭐가 붙어 있다고요. 물론 저 동사에다 두 개 붙어 있는 것은 이렇게 하나가 붙어 있는 것도 있고 동사 뒤에 두 개가 붙어 있는 것도 있고 수동태가 붙어 있을 땐 또 다른 형태로 붙어 있고 뭐 이거까지는 어머니들이 이게 이해하지 않아도 제가 가르치는 영어의 그 느낌을 아셔야 돼요. 이제 이쪽으로 넘어와서 <clears throat> 이게 능률 vocabulary라는 책이에요. 우리가 지금 예비고 과정에서 또는 고1 과정에서도 아이들한테 복습을 시키죠. 능률 vocabulary라는 어원편이라는 책이에요. 이게 아이들이 단어장으로 쓰고 있는 책이죠. <clears throat> 이 책에 나오는 단어들이에요. 근데 실제로 단어는 아이들이 보는 단어는 주로 뭐냐면 recover 이렇게 돼 있죠. 뭐 리커버리, 그죠? 여러분 아이들이 보는 단어는 household 이런 단어라고요. 근데 이 모든 것들을 우리 학원에서는 저는 뭐로 만들었냐면 예, 기본적인 동사의 셀을 갖고 만든 겁니다. 여기다 to를 붙였다는 것은 이게 전부 다 동사란 뜻입니다. 동사에다 그 다음으로 어떻게 붙이느냐. 그러니까 단어도 그렇게 익힌다고요. 제가 단어편에서 그 얘기를 할 겁니다. 단어도 그렇게 익히고 단어가 그렇게 익혀서, 그러니까 단어가 하나의 단어로 보는 것이 아니죠. 제가 잘 쓰는 말 중에서 이런데 영어는 그러니까 기본적인 머릿속에 뭐냐면 영어는 단어를 읽는 게 아니라고요. 영어는 단어와 단어의 연결을 읽는 거라고요. 제가 아, 영어를 저렇게 공부해야 되네 라는 그 인식을 제가 얼만큼이나 지금 심어둔데 제 진심이 보이십니까? <laughs> 그죠? 이 안타까움, 그 간절함이 보이십니까? <laughs> 그죠? 그러니까 단어 단어가 모여서 어떻게 연결되느냐 문제죠. 물론 근데 거기에는 단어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동사의 셀을 제가 뭐라고 표현하냐면 가끔씩 이래요. 제가 동사의 셀이라는 단어를 되게 많이 쓰죠. 아이들한테 물어보세요. 우리 아이들 동사의 셀이란 말을 참 많이 해요. 동사 뒤에 the가 뭐가 붙어있는 거 동사의 셀이죠. 이게 마치 뭐가 같냐면 재료와 같은 거예요. 된장찌개를 끓이려면 뭐가 필요하죠? 된장이 필요하고, 예, 감자가 필요하고, 무는 안 쓰나요? 하여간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 냄비도 필요하고, 또 뭐가 필요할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재료라 그래요. 그렇죠? 이 동사의 재료를 재료라 그럽니다. 또 뭐가 필요하지 아세요? 끓이는 사람이 필요하죠. 그 끓이는 사람이 그 재료를 서로 어떻게 연결시키냐의 문제예요. 이게 아이들한테 관계대명사일 수도 있고 접속사 문장일 수도 있고 분사구문 문장일 수도 있어요. 그걸 언어적으로 하나의 재료들이 모여서 이렇게 문장이 만들어진다 라는 것을 수업한다고요. 그게 제가 가르치는 영어의 가장 핵심적이고 중요한 것이 들어있어요. 재료가 많이 있어야 되죠. 그죠? 재료는 물론 단어이고요. 단어가 하나의 단어가 아니라 실제로 동사처럼 만들어진 기본적인 이런 단어들. 우리는 아이들을 다 단어도 이렇게 외워요. 이렇게 공부하고요. 그리고 이걸 갖고 문장을 써보고요. 제가 가르친 영어를 충분히 설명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머니들에게 이해가 됐으면 참 좋겠네요. 교재에 관한 얘기는 또 다른 데서 또 설명해 드릴게요.